주한 날라갔나봐요. 모르긴 몰라도 열심히 얘기했었는데 제가 이 종목이 좋다고 얘기한 거는 진짜 대한전선은 너무 오래됐어요. 그쵸? 이맘때도 제가 좋다고 사라고 했었고 상한가 그리고 얼마 안 있다 갔었고, 자 이건 놓쳤다 해도 좋아요. 또 언제 제가 말씀드렸냐면 요때 사라고 얘기했었고, 그쵸? 이렇게 해서 여기서 수익 내고 아래로 내려올 수 있으니까 꼬리가 기니까 수익 어느 정도 내고 빠지라 했고, 이렇게 아래 낼 때 사서 다시 위에 올라올 때 팔라고 했고, 자 이런 거 다 못했다 쳐도 여기서 이렇게 팔아도 되고, 이것도 또 놓쳤을 때 뭐라 했죠? 이제 아래 추세로 가게 되면 제가 뭐라고 했어요? 이거 이제 241선 뚫고 내려가니까 많이 내려갈 거다. 그럼 처음에 이래 과매도 생기고 나서 그 다음에 다시 손바뀜이 생기는지 보고 241선 아래니까 분명히 이렇게 한번 더 출량해서 내려가면 더 바닥이 나오죠. 그쵸? 이때가 아마 구리 가격이 최저점을 찍었을 겁니다. 그쵸? 그래서 요래 사가지고 지금 이렇게 올라올 때 아무 때나 팔면 크게 수익 먹는다. 그래서 대한전선은 계속 좋다고 했어. 왜 그랬죠? 대한전선이 사실 어디에 많이 들어가요? 산업회사에 들어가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전기선 같은 걸 하면 이렇게 검은색으로 돼 있는데, 그쵸? 이 안에 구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구리색을 빨간색으로 해볼까? 자, 이런 식으로 돼 있다고요. 이렇게 단면을 잘라 놓으면 되게 대형 정선이 이렇게 돼 있다고요. 이게 대한전선이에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뭐 삼성전자에도 들어갈 수 있고 SK 하이닉스에도 들어갈 수 있는 바로 구리전선을 나타낸다고요. 구리전선. 그래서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였는데 저는 계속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이게 왜 좋다고 또 얘기했냐면 연봉으로 보시면 지금 여러분들의 가격은 진짜 아무런 느낌조차 없는 가격이에요. 봐요. 이때는 84만 2400까지 갔잖아요. 그쵸? 뭐 때문에 갔는지 모르지만 그래요. 이런 가격은 못 잡는다 쳐요. 그러면 이런 가격에 사든 이런 가격에 산다 해도 20만원, 30만원인데 그쵸? 얼마나 좋아요. 아예 오르지도 않았어요. 지금 아직도 과매도 상태예요. 이게 나중에 과매수 상태로 가면 얼마나 많이 오르겠어요. 그쵸? 어떻게 보면 역대급 저점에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시국이 힘들 때 U자 패턴으로 제대로 모아갈 수 있는 주식이 된다면 이런 대한전선 상당히 괜찮은 거죠. 물론 얘가 그냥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올라가다 내려가다 올라가다 내려가다 올라가다 내려가다 올라가다 이러면서 와리가리 흔들면서 가겠죠. 그쵸? 그런 거였어요. 방송이 안 된다니까 요걸로 일단 대처를 해드리고 올려드릴게요. 더 많은 얘기를 했는데 요거밖에 못해서 아쉽네요.
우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시장이 하락 추세를 이제 가고 있어요. 그쵸? 이 가고 있는 거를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최근에 올라왔던 게 되게 저는 의심적다고 했잖아요. 그쵸? 아니나 다를까 개파락하죠. 그쵸? 결국 파월이 이런 식으로 내릴 준비를 해서 이 저점보다 더 아래로 내릴 수 있는 저점을 또 만들게 되면 여러분들은 엄청난 데미지가 올 겁니다. 그쵸? 7월 4일의 저점보다 더 뚫고 내려온다 생각해봐요. 끔찍하지 않으세요? 하지만 이런 거를 대비를 미리미리 하셔야지 여러분이 살아남는 겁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이고 저에게 힘이 됩니다. 아울러 이 방송을 계속 지속하는데도 힘이 돼요. 아, 요새 왜 이렇게 방송이 제대로 안 되는지 모르겠네요. 속상하네. 방송 이렇게 재밌게 하는 게 그래도 저의 하나 낙이었는데 방송이 제대로 전송이 안 되니 속상하네요. 일단 영상 업로딩을 하겠습니다. 재빠르게 재방송으로 봐주시고 영상이 제대로 안 됐으면 안 됐다고 알려주세요. 그럼 주안.